2025년 대한민국 헌정사에 또 하나의 특검이 출범했습니다. 그 주인공은 바로 김건희 여사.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부터 공천 개입, 논문 표절, 국정 개입 의혹까지 그동안 정치권과 언론을 뜨겁게 달궜던 인물입니다. 오늘은 김건희 특검이 왜 시작되었고 어떤 내용이 담겨 있는지 정치 초보자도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차근히 설명해 드릴게요. 김건희 특검의 배경. 먼저 특검이란 특별검사. 말 그대로 검찰이 수사하기 어려운 사건에 대해 대통령이 임명한 독립된 수사팀이 별도로 조사하는 제도입니다. 김건희 특검은 총 3차례나 국회에서 추진되었지만 2024년 윤석열 정부 당시 대통령의 거부권 행사로 매번 막혀왔습니다. 그러다 2025년 6월 정권이 바뀌고 이재명 대통령이 취임하면서 드디어 특검법이 통과되고 공포되면서 김건희 특검이 공식 출범하게 된 겁니다. 김건희를 둘러싼 주요 의혹들. 그렇다면 특검 수사의 대상은 뭘까요? 무려 16개 항목이 법에 명시되어 있는데 핵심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의혹입니다. 김건희 여사 명의 계좌가 이른바 7초 매매에 사용됐다는 정황이 포착됐습니다. 주가 조작 주범 권오수 전 회장이 매도하라는 문자를 보낸 지 7초 만에 김 여사 계좌에서 동일한 주식이 매도된 기록이 나온 거죠. 당시 검찰은 무혐의 처분했지만 특검은 이 지점을 재조사하고 있습니다. 둘째, 숙명여대 석사 논문 표절. 이미 학교 측에서 표절로 최종 확정됐고 학위 취소 여부까지 검토되고 있는 사안입니다. 셋째, 공천 개입 의혹입니다. 2022년 지방선거 당시 김 여사가 특정 인사의 공천을 밀어줬다는 이른바 명태균 게이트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넷째, 국정 개입 논란. 대통령 배우자로서 인사나 정책에 개입했다는 정황도 있고 무속인으로 알려진 건진법사가 김 여사 최측근과 인사 문제를 논의했다는 문자 메시지도 실제로 확인됐습니다. 이외에도 삼부토건 주가 의혹, 명품 가방 선물 논란 등도 수사 대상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특검의 구성과 수사 권한. 이번 김건희 특검은 민중기 전 서울중앙지법원이 맡게 되었고 총 205명의 대규모 수사 인력으로 꾸려졌습니다. 특검보 4명, 검사 40명, 수사관 공무원 등 160여 명이 참여하고 수사기간은 준비 포함 최대 170일입니다. 특검은 일반 검찰과 마찬가지로 압수수색, 계좌 추적, 통신조회 등 강제 수사권을 가지고 있으며 김건희 여사와 관련된 인물 전반을 대상으로 조사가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정치권의 입장과 논란, 정치권의 반응은 뚜렷하게 갈립니다. 국민의힘은 이건 정치보복이자 위헌적인 수사라며 강하게 반발하고 있고 더불어민주당은 검찰이 수사를 회피했기 때문에 특검이 필요하다고 맞서고 있습니다. 거부권 3회, 특검법 재의결, 대법원장 추천 방식, 야당의 후보 비토권 등 법안 자체도 헌정사에 기록될 정도로 치열한 공방 속에 통과됐습니다. 지금 그리고 앞으로 현재 김건희 특검팀은 본격적인 수사를 앞두고 인력 구성과 사건 분석에 착수했습니다. 가장 먼저 소환될 인물은 주가 조작 관련자와 공천 개입 의혹 핵심 인물일 가능성이 높고 필요시 김건희 여사 본인도 직접 소환 조사가 이뤄질 수 있습니다. 만약 주가 조작이 실제로 입증된다면 김 여사는 금융범죄에 해당하는 중형을 받을 수 있고 공천 개입이나 인사 개입이 사실로 드러날 경우 정치적 파장은 윤 전 대통령과 국민의힘 전체로까지 확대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번 김건희 특검은 단순한 연예성 뉴스가 아닙니다. 국정 운영의 투명성과 대통령 가족의 권한 남용 여부를 가르는 헌정질서의 바로미터이기 때문입니다. 수사의 결과가 어떻게 나오든 중요한 건 이 과정을 통해 대한민국이 어떤 기준을 세우고 어떤 시스템을 만들 것인가입니다. 지금 우리가 지켜보는 건 단순한 사건이 아닌 대한민국 정치의 신뢰 회복 여부일지도 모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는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